아헌관, 유학, 상걸, 종헌관, 유학, 종환, 대축, 유학, 용우, 축, 어, 집례, 상도, 알자, 유학, 상덕, 판진서, 유학, 종남, 공로, 유학, 상수, 공향, 유학, 상범, 공자, 유학, 상조, 전자, 유학, 상조. 두 분이 다른 분입니다. 학생, 유학, 수구, 사준, 유학, 중희, 월, 얼사 시월 초삼일, 서기 이천십오 년 산신, 건과, 유학, 상로, 축관, 유학, 상우, 이렇게 집사 분장을 하셨습니다. 제가 전에 홀기를 먼저 받아가지고 쭉 보니까 뒤에 약간 아직까지 좀 정리를 하시는 중 같아서 정리된 내용을 갖고 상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위치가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신 대로 썼습니다. 헌관급 제집사, 제위자, 예정장, 정수, 지위, 요의하 이 자리에다 정리를 쓰셨습니다. 진서, 오과, 주차, 각자는 초헌관을 인도하셔서 진설한 제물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에서 보시면 태복이, 참신례, 지금부터 참신례를 거행하겠습니다. 헌관급 제집사, 제위자, 예치, 재배 두 번 절하시겠습니다. 예.
헌, 예, 헌, 국궁 정식, 행, 강신례, 강신례를 거행하겠습니다. 찬인인 총관, 총관 앞으로 나오시고요. 승예, 향탁전, 네, 모시고 향탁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총관입니다.
헌관, 묘의전, 괴, 헌관, 수잔, 집사자, 짐주, 우잔. 다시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헌관, 묘의전, 괴, 분향. 아, 분향을 먼저 하겠습니다. 헌상향, 헌관고, 집사자, 향, 묘의전, 괴. 모든 집사는 같이 꿀을 골라주시죠. 헌관, 수잔, 집사자, 짐주, 우잔. 헌관은 잔을 받들어서 집사자는 잔에 술을 잔을 조금 따르십시오. 헌관, 삼관우, 묘상잔, 잔을 올리십시오. 예, 잔을 바로 올리시, 아,
강신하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 홀기에 그려져 있어 좀 약간 많이 헷갈립니다.
예.
일단 홀기 따라 하겠습니다.
헌관 삼관우 묘상잔 헌관 우흥소퇴 약간 물러서셔가지고 재배 두 번 절하십니다. 헌관,
했습니다.
네, 헌관 두 번 절하시게 되어 있네요. 맞습니까? 네, 하셨고요. 강복이, 네, 본래 자리로 내려오십시오.
좌집사, 우집사는 그 위에 계시지.
네. 행사 중 죄송합니다만, 어, 홀기가 저도 약간 헷갈립니다. 처음 보다 보니까요. 일단 그대로.